두세 명이 빠졌네.
우리 창호 있잖아. 됐! 됐다!
Good shot, good shot.
경수 화이팅!
화이팅!
말해, 말해!
좋다, 좋다.
일명 가요, 일명 가요. 아니, 괜찮아, 괜찮아, 영건아, 괜찮아.
됐, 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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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라! 어우.
영아, 괜찮아, 괜찮아.
밀어, 밀어. 던져, 던져, 던져.
잡아, 잡아!
짧다, 짧다, 짧다.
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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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!
체력이 안 돼요.
나가야 돼, 영건아, 왼쪽!
나이스!
근데 이거 비비는 끝이에요?
어, 끝이야. 이겨.
아니다.
화이팅! 싸요! 그렇지! Nice!
나이스!
Nice, nice! 제일병 nice!
하나만 더 하자, 하나만 더.
예! Nice 비!
준현아, 준현아. 너 영건이랑 바꾸고.
영건이야?
어, 바꾸고 창호 보고 1번 보라 그래.
됐어.
야!
초반에 좀 놔두지 왜. 계속 속공 좀 밀지. 다들 좋은데. 다들 지금 체력이 안 돼가지고.
나이스. 영건아! 영건아, 서브, 서브! 창호야, 창호야. 네가 1번 봐, 1번. 아니, 여기 있을 때 시원아. 나중에 계속 뛰어야 될 거야.
Good shot, good shot.
한번 good. 숨 돌리고, 니 이거 빼주고 언제 또 쉴지 모르니까.
Good shot!
영주야, 네가 30 미는 걸로.
그냥 왔다 갔다 하는 거. 정인자가 다
나이스!
샷!
좋다, 좋다! 오!
아! 좋다, 좋다, 좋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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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됐어, 됐어, 됐어,
좋다. 수비, 수비!
나? 나?
나이스 앞에.
됐다, 가라. 니 거다, 니 거다, 니 거다, 니 거다.
나이스.
체력이 안 돼.
중년이 속도가 없어가지고.
텔포.
와.
좋아 좋아. 너.
오! 됐어! 괜찮나? 좋아, 좋아.
요대로 가자. 1쿼터 요대로 가자.
왜? 좋다 좋다. 걸렸다 걸렸다. 로바 로바.
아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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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비. 채팅이 아니고 홀딩 아니야.
왜?
나도 슛 감이 좋네.
Good shot!
점퍼도.
이 사람 좋다. 괜찮아, 좋아. 뭐, 저런 거 좋아.
형, one shot, one shot이야, one shot, one shot 다 써, one shot, one shot. One shot이야, one shot.
시간 보면 돼.
10, 9, 8.
그렇지. 시간 계속 가. 자, 팀 파울 없으니까 안 되면 한 개 끊어라.
까비, 까비, 까비.
하나만 넘으면 돼, 하나만 넘으면 돼. 됐다.
까비, 까비. 2, 1.
아까비, 아까비, 아까비.